할렐루야. 함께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다같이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찬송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을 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찬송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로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이 새벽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우리의 인생 중에는 분명 성장하는 때가 있습니다. 보통 미운 네 살 사춘기로 일컬어지는 혼돈 속에서 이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이유 없어 보이는 반항과 분노로 가득 찬 시기가 있지요. 전문가들은 그 미운 네 살 그리고 사춘기 시기의 때 그때가 부모로부터 벗어나 독립된 개체로서의 자신에 대해 인지하고 정리해내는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기 전에 예와 아니요, 옳고 그름의 판단과 이후로의 예와 아니오는 전혀 다른 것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게 나의 나됨과 너와의 관계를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성숙하게만 됩니다.
이런 보편적인 성장 과정의 진리들은 영적인 성숙과 성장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비슷한 양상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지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이 물음으로부터 참 오랜 시간 방황을 했던 한 인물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모세입니다. 유대인 부모에게서 태어나 사십 년 동안 왕국에서 애굽의 엘리트로 자랐습니다. 그러다 하루아침에 살인자가 되어 그는 미디안으로 도망을 갈 수밖에 없었지요. 도망간 그곳에서 르우엘의 딸 십보라를 아내로 맞이하고 그렇게 사십 년 이후에 팔십 세까지의 인생을 그는 양을 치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성경 십 절이지요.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누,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내가 너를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너를 통해 내가 일을 하겠다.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머뭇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한 차례 그의 젊은 날 호기로서 행했던 그 모든 일 가운데에서 실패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실력 있었고 능력이 있었던 이집트 왕자였던 시절, 그는 그의 동족들을 구원하고자 행했던 그의 발걸음 속에서 그의 동족들로 하여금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었지요. 그리고 그 실패 앞에서 주어진 물음에 어느 곳에서도 나그네였을 따름인 모세는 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그때 가장 자신만만했었던 그의 인생 첫 번째 고비 앞에서 그의 동족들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는 누구냐? 내가 누구이길래 우리를 구원한다 하느냐? 그때 마흔의 모세는, 이집트 왕자였던 모세는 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누구였을까요?
태어나기는 히브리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분명 유대인이었지요. 그러나 그가 살아온 환경은 이집트 왕궁에서의 왕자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세에 대하여서 히브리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집트인이라고 불러야 하는 것일까요? 그뿐이 아니죠. 사십 세 이후 팔십까지의 그의 사십 년은 미디안 족속의 사위로서 살아갑니다. 양을 치는 목동으로서 미디안 평야에서 살아왔던 그 사십 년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그를 어떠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규정짓기 쉽지 않습니다. 히브리인, 이집트 왕자, 아니면 미디안 사람. 모세의 평생에 그것을 붙쫓았으나 어느 것도 그 세 가지 중 하나도 자기의 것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그 물음 앞에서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성경은 오늘 그런 중에 있던 모세에게 건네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본문 십이 절이지요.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하는 그 모세의 말에 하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너와 함께. 창조주께서 하셨던 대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한다. 나는 너와 운명을 같이 하겠다. 내가 너와 운명을 같이 하기로 한 인생이다. 너는 그런 인생이다라는 거지요. 신약 성경에서는 그 내용에 대하여서 운명을 같이 하겠다라고 하는 그 내용에 대하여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는 머리가 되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몸된 교회가 곧 우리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머리, 머리와 몸은 떨어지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운명을 같이 하고 생명을 같이 하는 공동체란 곧 몸된 교회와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관계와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모세에게 건네신 하나님의 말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말 역시 이와 동일합니다. 너와 운명을 같이 하겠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 작정하신 인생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세에게 건네신 이 이야기, 하나님의 음성을 모세가 받았던 이야기다 정도로 끝내시면 안 됩니다. 성경은 모세를 통해 오늘 성도의 현실에 모세와 다를 바 없이 내가 누구인가에 대하여서 이 현실을 살아가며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며 세상 속을 살아가며 내가 누구인지에 대하여서 고민하고 있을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요 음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억울함과 막연함, 앞이 보이지 않는 현실을 살아가다 방향을 잃은 채 스스로를 세상 사람으로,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몰아가실 당신께 모세를 부르셨던 꼭 그때와 같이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멈춰 세우시고 있는 겁니다. 너만 모르고 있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는 주께서 운명을 같이 하기로 작정하신 주의 몸된 교회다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코로나 시기를 살아가지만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며 오늘 지금 이곳 현실을 살아가지만 그 현실 속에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세상 사람이 아니라 주께서 운명을 같이 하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백성이요, 주께서 끝까지 책임지시겠노라고 약속하신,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주의 몸된 교회임을 잊지 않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성도님들은 이 세상 속 어떤 이름으로 살아가십니까? 몸된 교회란 정체성은 잊어버린 채 나 때는을 외치고 왕년에를 이야기하는 나 때는 왕년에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어느덧 사 차 대유행이라고 하는 코로나 시기를 겪으며 세상의 손가락질을 감내하고 있을 알게 모르게 무너진 성도의 심령 한복판에 이 주의 말씀과 주의 부르심이 위로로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 새벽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생명된 오늘 말씀을 통해 창조주를 만남 가운데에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어려움 속에서도 주께서 책임지시는 멋진 인생의 또 한 걸음을 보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은 주께서 운명을 같이 하시기로 작정하신 교회입니다. 이 말인즉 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어려움 속에 있어도 망하지 않을 겁니다. 코로나라는 재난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께서 성도의 삶을 움직이시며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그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고 하는 나의 정체성, 나는 하나님과 운명을 같이 하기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다라고 하는 그 자부심을 갖고 오늘도 명예롭게, 허락하신 오늘도 실로 명예롭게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남영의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의 사랑 제대로 알지 못해 때때로 의심의 시선을 보냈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모세는 그때 그곳 그의 삶의 자리에서 나는 히브리인인가? 나는 이집트인인가? 나는 미디안인인가? 라고 하는 그 정체성의 갈등으로 세상을 어렵게 살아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평생의 갈등 가운데 그는 답을 내리지 못하였고 그는 흔들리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지요. 바로 그 흔들리는 자리에 주님 찾아오셔서 위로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택한 자요. 너는 내가 끝까지 책임지기로 작정한 주의 몸된 교회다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 또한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흔들리고 있는지 흔들리고 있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택함받은 자녀라는 사실 잊지 않고 흔들리는 인생이 아닌 반석 위에 굳건히 선 인생 되도록 함께하여 주십시오. 믿음 안에서 담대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반석 같은 인생 되게 도와주십시오. 주여, 우리의 모든 시간 속 전부가 되어 주십시오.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를 덮으소서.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